올해 북한 작황이 작년하고 좀 비슷하거나 조금 부진할 거로 이렇게 평가됩니다. 여기서 제가 북한에 대해서 아직 지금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는데요. 러시아가 북한에 대해서 그 전쟁 지원 보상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북한이 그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좀 저 경제적으로 좀 일어서는 그런 특수를 누려야 되는데 그런 상황이 지금 일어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상하는 것이 어디로 가는 것인지, 경제가 살아나는 게 아니라 쌀값이 오르고 환율이 폭등하는 등 물가 쓰나미에 시달리고 있다는 것이 북한 주민들의 현실인 것이 좀 저는 좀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어서 이제 구월이 돼가지고 가을걷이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네네.
올해 가을걷이가 작년에 비해서 조금 더디게 진행이 되는 걸로 파악이 됐는데요.
음, 네.
그 원인을 제가 좀 살펴봤더니요. 봄에 모내기가 지연이 됐기 때문에 그 기간만큼 가을걷이도 좀 늦춰지는 걸로 그렇게 좀 평가됩니다.
네네.
그리고 올해 어, 그 기상 상황이 가을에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남한이나 북한이나 마찬가지로 어, 올 가을에 흐리거나 이제 비 오는 날이 이제 궂은 날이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북한의 경우는 그 이 수확기에 농작물이 썩는 그런 피해가 좀 발생했다는 그런 보도가 있어가지고 제가 분석에 활용했습니다. 북한의 그 가을 추수 일정을 보면요. 통상 팔월 말에서 시작해서 시월 초에서 중순이면 끝나고요. 늦으면 한 시월 말까지는 갑니다.
네.
이제 황남 신천군 신천읍 지역인데 올해 가을 추수 상황을 어, 센티넬 위성 가지고 구월 십일일 같은 날짜 찍어가지고 이제 비교를 했는데, 그 왼쪽에 작년 상황을 보면요. 추수한 논 필지가 하얀색으로 나타납니다. 가을 거지 하지 않은 논은 연한 녹색에서 짙은 녹색으로 나타나는데, 그 지역을 식생지수를 분석해서 평가를 해보니까 어, 식생지수 값이 확 떨어집니다. 추수한 지역이라는 것을 확실히 알 수가 있었고요.
네네.
그 반면에 올해는 가을걷이한 지역만 추출해 면적을 내보니까 올해가 작년보다 한 오 퍼센트 더디게 진행이 되는 걸로 분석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황해북도 사리원시도 보니까 분석에 의해서 추수한 논 지역을 추출해가지고 면적을 산출해서 보니까 올해가 작년보다 한 이 점 육 퍼센트 더디게 진행이 되는 걸로 분석이 됐습니다.
네, 각 지역별로 세밀하게 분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박사님, 혹시 위성사진 자료를 통한 분석 이외에 대북 출처를 통해 북한의 금년도 농작물 생산량에 대한 북한 농민들의 반응을 수집한 것이 있으면 좀 아, 말씀해 주시죠.
네, 북한 주민들이 어, 기대하는 올해 작황 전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거는 이제 데일리엔케이라는 인터넷 매체에서 그 수집한 첩보 자료를 그 보도한 것인데, 그 자료를 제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올해 북한 주민들이 느끼는 농작물 생산량 전망은요, 기대치가 어, 낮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황해남도 재령군 주민들의 경우는 올해 뭐 날씨만 받쳐주면은 작년 수준을 유지할 걸로 본다라고 이제 했는데, 올해 다행히도 가을에 태풍 피해 없이 이제 잘 넘어갔습니다.
네.
근데 반면에 평안남도 숙천군 주민들의 경우는요, 아직 올해 작황에 대해서는 가늠하기 어렵다.
음.
좀 두고 봐야 되겠다는 신중한 반응이었고요. 전반적인 일반 대중들의 반응은요, 올해 북한 그 수확량에 대한 기대보다는 쌀값이 좀 더 오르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전체적인 분위기라고 합니다. 여기서 제가 북한에 대해서 아직 지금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는데요. 러시아가 북한에 대해서 그 전쟁 지원 보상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보상하는 것이 어디로 가는 것인지 그 전쟁에 대한 특수가 일어나지 않고 있는데요. 보통 어느 나라가 전쟁을 하면 이웃 나라에서는 좀 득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네.
한국전쟁 때 일본이 득을 봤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월남전쟁 때 혜택을 좀 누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면요, 북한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좀 저 경제적으로 좀 일어서는 그런 특수를 누려야 되는데 그런 상황이 지금 일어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러시아가 지원해주는 보상이 어디로 가는 것인지 저는 좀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현재 북한은요, 보도자료를 보면요, 반대 상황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
경제가 살아나는 게 아니라 쌀값이 오르고 환율이 폭등하는 등 물가 쓰나미에 시달리고 있다는 것이 북한 주민들의 현실인 것이 좀 저는 좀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일반 주민들이 피부에 와닿을 정도로 식량난이 해결되지 않았다는 뜻이군요. 마지막으로 금년도 북한의 농작물 작황 실태에 대해 전체적인 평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올해 봄, 여름, 가을에 걸쳐서 어, 북한의 농사 진행 상황에 대해서 쭉 그 센티넬 위성 자료를 가지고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어, 좀 종합을 해보면요, 전체적으로 올해 북한 작황이 전망이 썩 밝지는 않은 걸로 이렇게 평가되는데요. 그 이유를 정리를 해보면은 봄에 기온이 낮아가지고 벼 묘목이 일부 냉해를 입었고 생장이 부진했다는 보도가 있었고요.
네. 네.
봄에 좀 가물어서 어, 저수지 수위가 줄어들면서 농업용수가 좀 부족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모내기 때 좀 지연이 되면서 평년보다 한 이십 일 동안 늦어졌다고 하고요. 그리고 올해 작물이 자라는 기간에 비료나 농약 등 공급이 부진했고, 그래서 팔월에 작물이 생육할 때 생육 상태가 올해가 작년보다 조금 부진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가을 추수 상황을 보니까 올해 가을 추수가 작년보다 더디게 진행이 되는 걸 분석이 되는데, 이와 같은 걸 종합해서 봤을 때 올해 북한 작황이 작년하고 좀 비슷하거나 조금 부진할 거로 이렇게 평가됩니다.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릴 것은요, 북한의 생산량을 예측하려면 영상자료뿐만 아니라 토양자료, 기상자료, 그 다음에 무역 통계자료 등등 여러 가지 자료를 종합해서 경제 분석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인데, 저는 위성 영상 자료하고 보도자료를 종합해서 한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북한 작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박사님의 종합적 분석 결과에 의하면 금년도 북한의 농업 작황은 지난해 약 사백팔십만 톤에 비해 유사하거나 소폭 부진한 것으로 이해됩니다. 일반적으로 국내 농업 전문가들이 북한에서 필요로 하는 전체 식량 생산량은 인구 이천오백만 명 기준으로 볼 때 약 오백육십만 톤에서 육백오십만 톤 수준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르면 아직까지도 북한이 완전히 식량난에서 벗어나기에는 부족한 식량 생산량이라고 판단됩니다. 끝으로 북한 당국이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고난의 행군 시기 이후 약 삼십 년 이상 반복되는 식량 부족 현상을 언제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조심스럽게 지켜봐야 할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박사님, 오늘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